세모중고차의 영상은 코로나 지침에 따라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촬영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네, 오늘 추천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혼다의 어코드 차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이 차량 제가 다시 한번 가지고 나온 이유가요, 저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사랑과 문의가 와서 제가 다시 한번 어렵게 구해온 차량인데요. 이 차량 혼다 올 뉴 어코드 2.4 모델이고요. 2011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 단순 교체 미세누유 하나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쯤 되면 금액도 정말로 궁금하시죠? 저희 세모중고차에서 600만원이라는 저번 영상보다 더 저렴한 금액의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이 차량 싸다고 컨디션이 나쁜 게 아니죠. 전 차주분께서 1인 소유로 아주 완벽하게 관리를 하셨던 차량이어서 차량 컨디션 전차보다 더 좋습니다. 네, 거두절미하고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 엔진 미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 관리 상태부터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리 쪽부터 보시면, 네, 유리 쪽에 크랙 간 부분 하나 없고요. 썬팅 마감 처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으로 넘어오셔서, 네, 보닛 쪽 캐릭터 라인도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붓터치의 흔적 같은 것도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그릴 쪽을 보시면 혼다의 정말 아이덴티티죠. 네, 혼다의 트레이드 마크 엠블럼 크림 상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크롬의 크랙 간 흔적도 하나도 없고요. 다소 아쉬운 점이 이 차량 외부 주차장에 전시가 되어 있어서 살짝 먼지가 낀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출고할 당시 정말 깨끗하게 세차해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범퍼 하단부도 제가 살펴보면, 네, 범퍼 하단부 흙받이가 깨졌다든지 스크래치가 났다든지 그런 부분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 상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정말로 연식 대비 굉장히 깨끗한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크랙이 간 부분 그리고 깨져서 습기 찬 부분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백화현상 없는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휀다, 네, 관리 상태 보시는 것처럼 본넷 범퍼 사이에 단차 단색 없이 깔끔하고요. 아래쪽에는 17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17인치 휠에 살짝의 분진가루가 묻어나오는 경우는 보여지고 있네요. 이 부분은 세차하면 정말 깨끗하게 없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크래치의 상태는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옆으로 넘어오셔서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 사이드 미러에는 이렇게 붓터치의 흔적 같은 거는 살짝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에도 미세한 스크래치 같은 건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살짝 이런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사용감, 이런 세월의 흔적 같은 건 살짝 보여지고 있네요. 네, 요 부분만 제외한다고 하면은 측면 정말 대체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 뒤쪽 휠 관리 상태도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앞쪽보단 많이 남았네요. 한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네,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셔야죠. 후면부도 전반적으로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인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열선 뜯어진 부분 하나 없고요. 기포 올라온 흔적 하나 없이 깔끔한 썬팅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lid 쪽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정말 크랙이 간 부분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 헤드라이트, 아니 헤드라이트가 아니라 후미등 관리 상태도 카메라에 담기는 것처럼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 범퍼 상태도 제가 직접 한번 살펴보면, 네, 범퍼에도 파손되거나 크랙이 간 부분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후방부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역시나 트렁크 공간도 오염된 흔적 하나 없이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플라스틱 부분도 깨진 흔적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도 제가 직접 보면 확실히 사고가 났던 차량이 아니어서 이 트렁크 lid 쪽 아래쪽에, 트렁크 lid 아래쪽에도 네, 습기 찬 흔적도 전혀 없고요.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 측면부 살펴보셔야죠. 뒤 휀다부터 제가 앞 휀다까지 빛 반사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 휀다부터 앞 휀다까지 정말 광이 죽은 흔적도 없고요. 스크래치라든지 문콕의 흔적도 없는데요. 다소 이렇게 외부 주차장에 있다 보니까 먼지가 묻은 흔적은 살짝 보여지고 있네요. 이 부분은 저희가 세차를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먼저 카메라에 시트 관리 상태 이런 거 싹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쪽 보시면 정말 깨끗한 스티커 자국 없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도 가죽이 우은 흔적 없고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시트 쪽을 보시면 정말 신차급 느낌의 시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엠보싱이 죽은 흔적 하나 없이 크랙이 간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네요. 제가 그러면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및 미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도 굉장히 한 번에 잘 걸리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엔진 소리 또한 굉장히 정숙한 걸 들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제 제가 미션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면, 예, 제가 미션 체크를 위해서 기어 변속을 자꾸 이렇게 해봤는데요. 연식 대비 정말 최상급의 미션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미션 상태도 양호한 거 제가 체크를 해드렸고요. 위쪽부터 간단하게 이제 옵션 체크 한번 해드리면 위쪽에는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작동을 한번 해보면 네, 썬루프 열고 닫을 때 이물질 하나 없이 굉장히 잘 열리고 잘 닫히는 거 보실 수가 있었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넘어오셔서 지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네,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래쪽으로 보시면 공조기 시스템 그리고 오디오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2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2열로 넘어왔는데요. 2열 관리 상태도 보고 저는 정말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매트 쪽을 보시면 코일 매트를 깔고서 이렇게 사용을 하신 것도 아닌데 매트가 정말 순정 매트예요. 근데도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정말 차량을 애지중지 잘 관리하셨던 것 같은데요. 시트 쪽도 관리 상태 카메라에 담기는 것처럼 정말 사용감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 루프 쪽을 보시면 루프 쪽에도 소위 말하는 담배빵, 흡연의 자국 그런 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오염된 흔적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네요. 네, 이렇게 차량 외관 그리고 실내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나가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평에 앞서 엔진룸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리부터 제가 간단하게 들려드리면 네, 일정한 박자의 휘발유 엔진 소리 들으실 수가 있었고요. 사운드 또한 굉장히 조용 정숙한 사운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안에 비치는 미세누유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 이 부분은 성능지에도 명백히 제시가 되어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 이렇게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과 함께 혼다의 어코드 차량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